안녕하십니까. 이슈잇수다 시간입니다. 바이든 치매설 또 입방아에 오르내리고 있는데요. 어제 열린 백악관 부활절 행사에서도 민망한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백악관 부활절 행사는 코땡 사태로 중단된 지 2년 만에 다시 열렸는데요. 1878년 시작돼 142회째를 맞는 유서 깊은 행사입니다. 이 행사는 백악관이 일반 국민들을 상대로 여는 가장 큰 연례 행사로 어제도 3만 명이 참석했습니다. 참가자는 전국에서 온라인 추첨을 통해 무료 입장권을 배부받아 참여하는데 수천 명 어린이들이 백악관 뜰에서 삶은 달걀을 깨뜨리지 않고 굴리며 달리는 대회입니다. 그러니까 굴렁쇠 대신 달걀을 굴리는 건데요. 미국에서는 부활절 어린이들이 하는 전통 놀이인 셈입니다. 이날 백악관에서만 소비된 달걀이 무려 5만 개였다고 하는데요. 아무튼 본론은 이게 아니죠. 이날 바이든은 백악관 뜰에서 아이들 행사를 보다가 뜬금없이 끼어있던 한 기자와 즉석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러자 놀란 관계자, 정확히는 토끼탈을 쓰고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던 메건 헤이스 백악관 메시지 기획국장이 인터뷰를 만류했고 이 장면이 고스란히 전파를 탔습니다. 그냥 인터뷰 끊으려고 하자 안 되니까 아주 적극적으로 이러시면 안 돼요 하면서 말렸는데 참 필사적인 모습이어서 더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 장면을 본 공화당 측 인사들은 왜 토끼가 미국 대통령을 감독하느냐, 바이든 대통령의 치매기에 당황한 스태프들이 필사적으로 나선 모습을 지적했는데요. 인터뷰 내용은 부활절과 상관없는 아프가니스탄 내용이었습니다. 바이든이 횡설수설하는 것을 막기 위해 헤이스가 급하게 끼어든 것으로 풀이되고 있는데 바이든은 당시 파키스탄은 안 되고 아프가니스탄은 그래야 한다, 사람들은 자유로워야 한다, 이런 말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치매기 있는 바이든이 부활절 행사에 참석한 기자의 낚시성 질문에 낚여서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대니까 백악관 스텝이 헉 하고 끼어든 건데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영상에서 토끼탈을 쓴 인물이 바이든 옆으로 다가옵니다. 바이든이 신경도 안 쓰고 떠드니까 양손을 흔들며 그의 관심을 끌었고요. 이후 깜짝 놀란 표정을 지은 바이든을 다른 곳으로 이끌고 자연스럽게 인터뷰는 중단됐는데요. 깜짝 놀라면서 멍청해진 바이든이 잠시 또 난 누구, 여기는 어디 하는 것 같은 표정이 찍혔습니다. 바이든을 막은 토끼, 그러니까 헤이스 백악관 메시지 기획국장은 이날 자신의 트위터에 Easter bunny 복장을 한 채 바이든과 함께 있는 사진을 올렸는데요. 헤이스는 지난해에도 같은 토끼탈을 쓴 채 백악관 부활절 기념 행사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한편 공화당 조시 할리 상원의원의 대변인 아비게일 마로는 트위터에 왜 부활절 토끼가 미국 대통령을 감독하느냐, 이 토끼가 누군지 알아야겠다고 했고요. 이후 헤이스가 끼어들기 전 영상을 공유하고는 바이든은 아프가니스탄에 대해 일관성 없이 중얼거리고 있었다. 이제 우리는 왜 토끼가 끼어들었는지 알게 됐다고 했습니다. 또 공화당 전국위원회 소속 제이크 슈나이더는 이스터 버니조차도 바이든이 외교 정책을 말하지 못한다는 걸 알고 있다고 비꼬았습니다. 온라인 매체 인디펜던트는 바이든 정신적 능력에 대한 논의는 그의 정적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주제라고 했고요. 우리 대통령도 한마디 하셨습니다. 대통령은 바이든은 두 문장을 함께 쓸 수도 없다. 살아있다는 것 자체를 모른다고 했는데요. 아주 심하면서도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살아있다는 것 자체를 모른다뇨. 말 그대로 아주 웃픈 얘기 같습니다. 이왕 얘기 나온 김에 대통령의 재치 있는 메시지 2탄 나갑니다. 대통령이 이번 부활절을 맞아서 SNS 메시지를 발표했는데요. 전문은 화면에 띄워놓겠습니다. 먼저 보시죠. 무슨 뜻이냐면 우리나라를 파괴하고 있는 극렬 좌파 또라이들을 비롯한 모든 이들이 행복한 부활절을 맞았으면 한다. 그들이 결코 성공하지 못하기를 바라지만 한편으로는 행복하고 건강하고 부자 되길 빕니다. 라고 대통령다운 말씀하셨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 좀 serious하게 나가겠습니다. 미국이 당면한 가장 큰 고난, 바로 경제 얘기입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바대로 상하이의 비극으로 또 다른 공급망 대란이 일어나고 작년과 같은 공급 지연 사태가 벌어지면서 물가 상승 등이 연이어 또다시 일어날 텐데요. 지금 연준의 금리 인상이 과연 적절한지 의문을 갖는 경제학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인플레가 극도로 진행돼 소비자들이 지갑 열기가 두려워진 세상이 오고 있는데 더군다나 우크라 사태로 가스값 고공행진으로 소비 심리가 얼어붙고 있는 상황에서 금리까지 높아지면 경기 침체는 물론 경제 교란으로 대량 해고 사태, 추가 경기 침체, 부동산 사태 등등 사태라는 사태가 다 오면서 미국 경제가 최악의 상태로 추락할 것이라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런데도 연방준비제도는 경기 침체를 유발하지 않고서도 고공행진하는 물가를 낮출 수 있다고 자신하고 있는데요. 언론이 이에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우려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월스트리트저널은 과거 사례를 보면 연준의 그런 시도가 성공한 적이 없었다고 재를 뿌리고 나섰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지난 80년간 연준의 금리정책 역사를 되돌아보면 연준이 현재 하려는 것처럼 물가 상승률을 약 4%포인트나 낮추면서도 경기 침체를 야기하지 않은 적은 없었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1980년대 초 인플레이션 파이터 폴 볼커 전 의장이 재임하던 시절 연준은 오일 쇼크로 치솟은 물가를 잡기 위해 기준금리를 20% 가까이 인상했는데요. 그 결과 물가는 잡혔으나 실업률은 두 자릿수대로 급등하며 미국 경제는 깊은 경기 침체에 빠졌다는 겁니다. 당시 미국 경제가 이른바 경착륙을 한 것이었죠. 경제학자들에 따르면 연준이 연착륙에 성공한 적이 없지는 않았습니다. 1994년부터 1998년에 벌어진 일이었는데요. 앨런 그린스펀 당시 연준 의장은 1년간 기준금리를 3%포인트나 올렸으나 실업률은 계속해서 하향 안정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1994년 당시는 지금과 같이 인플레이션이 한창 진행되던 때가 아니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즉 그린스펀 전 의장이 파티가 한창 무르익을 때 펀치볼을 치웠던 것으로 물가 상승률이 40년 만에 최고치를 보이는 현 상황의 전례가 될 수 없다는 지적입니다. 연준이 최근 공개한 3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의사록에 따르면 연준은 기준금리를 내년 말까지 2.75%까지 인상할 계획입니다. 이 경우 물가 상승률은 2024년까지 지금보다 약 4%포인트 떨어져 2%를 살짝 웃도는 수준으로 안정되면서도 경제는 2, 3%대 성장률을 보이고 실업률은 4% 미만으로 유지될 것이라고 연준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시뮬레이션 돌려서 도출한 결론으로 자신은 있겠지만 과연 단순한 물가 이외에 여러 가지 정치, 사회적 사정들이 고려됐는지는 의문시됩니다. 이런 가운데 앨런 미드 전 연준 정책보좌관은 제가 보기엔 그 시나리오는 그럴듯하지 않다며 경착륙하지 않고 연준이 이런 일을 할 가능성은 떨어졌다고 말했습니다. 또 존 테일러 스탠퍼드대 교수는 자신이 만든 정책금리 조정 기준인 테일러 준칙에 따르면 연준은 지금 당장 기준금리를 5% 올려야 한다고 반대로 주장했습니다. 그는 연준이 1년 안에 기준금리를 이같이 극적으로 올릴 것 같지 않으므로 10월까지 일단 3%까지 인상하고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으면 계속 올릴 수 있다는 신호를 보여줘야 한다고 조언했는데요. 누구 말이 맞는지 갈피가 잡히지 않죠. 한편 신문은 연준의 연착륙 시도가 성공할지는 연준이 통제할 수 없는 요인에 달렸다고 지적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충격으로부터 에너지 공급 회복이 제대로 가능할 것인가, 경제활동 참가율 제고를 통한 노동력 부족, 임금 인상 압력의 완화가 이루어질 수 있나, 중국 코땡 봉쇄 해제에 따른 공급망 병목 현상의 해소의 여부, 그리고 코땡 사태의 완전 종식 등을 꼽았는데요. 하나같이 바이든이 말아먹어서 해결되지 않고 있는 이슈들이죠. 결국 이런 이슈들 때문에 미국의 몰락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슈, 이슈 그런 거죠.
한편 연준 내 주요 매파로 꼽히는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 루이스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연말까지 기준금리를 3.5%까지 올려야 한다는 주장을 되풀이하면서 한 번에 0.75%포인트 인상하는 방안도 고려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불러드 연은 총재는 한 행사에 참석해 그린스펀 전 의장이 1994년 기준금리를 0.75%포인트 인상했어도 이후 장기간 경제가 호황을 누렸다면서 0.75%포인트 인상을 배제하지는 않지만 기본 가정은 아니다라고 설명했는데요. 그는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한 번 한 시점에 경기 침체를 논하기에는 이른감이 있지만 미국 경제가 올해와 내년 장기 추세를 웃도는 견실한 경제 성장률을 보이면서 실업률은 3% 미만으로 떨어질 것으로 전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연준이 총대를 메고 미국 살리기에 나서는 모양새인데 과연 띠띠의 가장 센 무리 중 하나인 연준이 미국 경제를 제대로 고치겠느냐는 회의도 듭니다. 오히려 현재의 경제 체제를 띠띠이 원하는 방향으로 더욱 틀어쥐는 꼴이 되는 것 아닌가 싶은데요. 지난 2년간의 천문학적인 돈풀기 그리고 금리 인상으로 풀린 돈 쓸어 담기로 천문학적의 천문학적인 수익을 연준의 투자자들에게 안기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연준은 세계 재벌 0.0001%인 대대로 우주적 부자들이 돈놀이하는 클럽이라고 보는 의견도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띠띠비라는 무리 중에 극소수 최대 주주라고 보면 되는데요. 기회가 되면 노딱 각오하고 다음에 한번 미친 척하고 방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슈 잇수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끝났어요. 자, 어제도가 안 와서 궁금해하신 분들이 계시니까 인사하고, 자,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출연했습니다. 룰루도 같이 함께 다음 영상에서 또 오겠습니다. 바이.